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 f가 다음과 같다. 자, fx는 4분의 ax고요. 일단 여기서 a 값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밀도 함수가요, 1차 함수죠. 원점을 지나는 1차 함수. 여기서 이렇게 직선 모양 이렇게 되는데 지금 0부터 a까지고요. 그럼 a를 대입하면은 4분의 a제곱 이렇게 되는데, 자, 확률 밀도 함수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 넓이가 1 돼야 됩니다. 넓이는 이거 두 개 곱한 다음에 2분의 1 곱하면 되니까 8분의 a 세제곱. 이 값이 1. A 세제곱 8이니까 a 양수니까 2 하나 나옵니다. 나머지 두 근은 허근입니다. A 값 2 구했고요. 자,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2분의 1x 되겠네요. 2분의 1x 이렇게 됩니다. 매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자, P로 P, 자, X가 0과 K 사이. 자, 그리고 일정할 때, 자, 이 확률을요, 제가 그냥 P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3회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2회 이상 일어날 확률이 2분의 1이다. 독립시행 문제입니다. 2회 이상이니까 2회거나 또는 3회까지 가능하겠죠. 확률이 2분의 1이다. AK 구하라. 독립시행의 확률을 구해보도록 합니다. 일단 3회 중에서 2회 일어날 확률은 3번 중에 2번, 3C2. 일어날 확률이 P로 일정하다. P의 제곱 2번 일어나고, 그 다음에 1-P 안 일어날 확률이죠. 이거 한 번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3회 중에 3회 일어날 확률은 3C3 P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두 개 더한 값이 2분의 1로 1 이렇게 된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습니다. 이거 계산해서 P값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3C는 3이고요. 그러면 3, 이거 P제곱 빼기 3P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3C3은 1이니까 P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여기 마이너스 2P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양변에 2를 곱해 보겠습니다. 2를 곱해서 이거 다 우변으로 넘겨 볼게요. 넘겨서 정리해 보면 4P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이거 넘어가면서 2 곱하면 마이너스 6P제곱, 그 다음에 이거 플러스 1은 0. 3차 방정식입니다. 인수정리 이용해 보면요. 자, 요거 약수분의, 최고차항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를 집어넣는데, 일단은 뭐 1은 안 되죠. 1은 안 되고 확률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1 나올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4의 약수 2니까 2분의 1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2분의 1 집어넣으면 이건 8분의 4니까 2분의 1 되고요. 그럼 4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1 하면은 0이 되네요. 그래서 이게 자, 2분의 1 집어넣었기 때문에 p 빼기 2분의 1 요 값을 인수로 갖습니다. 이렇게 갖고, 그 다음에 여기 4, 그러니까 4p제곱으로 시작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상수항이 1이기 때문에 이렇게 곱해서 1 되려면 이거 플러스 2로 이렇게 끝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제가 계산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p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 허근 나올 겁니다. 2차항 계수 있고 1차항인데 1차항 계수가 0이에요. 1차항 계수 나올 수 있는 게 이렇게 곱한 것과 이렇게 곱한 거. 요게 2입니다. 2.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2가 돼요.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판별식 한번 해보면요. B제곱 빼기 4ac 하면은 32 해서 0보다 작습니다. 예상대로. 그래서 이건 허근 나오고 실근은 2분의 1만 나옵니다. 그래서 P값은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 P가 2분의 1이에요. 확률이 2분의 1. 그럼 0부터 K까지의 확률이 2분의 1이 됩니다. 아까 이 그래프에서 이제 A는 2 이렇게 구했죠. 여기도 2 집어넣고 0부터 K까지 이렇게 했을 때 이 확률이 2분의 1이 돼야 됩니다. K 값을 구해보면요. K 대입하면 2분의 1K 이렇게 되고요. 이 넓이는 K 곱하기 2분의 1 K 곱하기 또 2분의 1 해주면 4분의 K제곱. 자, 이 값이 2분의 1 이렇게 되면 되니까요. K제곱은 2가 되고요. K 값은 양수니까 루트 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K제곱. 자, A값 아까 여기 2였죠. 2. 2의 제곱은 4. K제곱은 2. 더하면은 최종 답은 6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